친구들 안녕하세요. 야무진 수학의 야무진 이쌤입니다. 오늘부터 단항식의 계산 같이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은 단항식이라는 말을 알고 있을까요? 네, 단항식을 이야기하기 전에 우리 친구들 항의 정의도 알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항은 수나 문자가 곱하기로 연결되어 있으면 하나, 하나의 항이에요. 삼 곱하기 x 곱하기 y 이렇게 곱하기로 연결했을 때 삼 엑스 와이 우리는 하나로 이야기할 수 있죠. 이렇게 항이 한 개로 되어 있는 식은 단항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럼 삼 에이비 곱하기 이 에이비의 계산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이럴 때는요, 숫자를 먼저 곱할 겁니다. 그러면 육이 되겠죠. 이 숫자는 문자 앞에 곱해진 수 계수라고 한다는 것도 우리 친구들 알고 있죠. 네, 문자 앞에 곱해진 수 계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계수 육이 결정됐고요. 그러면 여기 에이비 곱하기 A 이때는 우리 친구들 어, 지수 법칙을 사용해서 A제곱, B제곱 이렇게 결정해서 쓸 수 있겠어요. 지수의 합과 같아요. 마이너스 이 에이제곱 곱하기 사 에이비. 자, 부호를 먼저 결정할 겁니다. 자, 부호는 뭐가 되죠? 네, 마이너스죠. 마이너스, 네, 계수는 이, 사, 팔 될 거고요. 자, 합의 법칙을 이용해서 문자를 풀이하면 A 세제곱, B 하나, 마이너스 팔, 어, A 세제곱, B가 되겠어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할까요? 부호를 먼저 결정하기로 했어요. 자, 그러면 마이너스가 될 거고요. 자, 계수는 여기는 일 생략돼 있는 거 알고 있죠? 그럼 이분의 일과 일의 곱이니까 그대로 이분의 일이 될 거고요. 자, 이제 문자들 곱할 겁니다. 지수 법칙, 합의 법칙을 사용할 수 있어요. A 세제곱, B 이제곱. 단항식의 나눗셈을 할 겁니다. A 나누기 B를 풀이할 때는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A 나누기 B, B를요, 자, 분수의 꼴로 B분의 A라고 나타내죠. 여기는 나눗셈을 곱하기로 바꿀 때 역수로 해서 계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숫자로 직접 풀어보도록 할게요. 삼 엑스 나누기 사 엑스제곱은 분수꼴로 나타내면 사 엑스제곱분의 삼 엑스가 될 거고요. 자, 이것을 자, 여기 지수 약분할 수 있죠. 사 엑스의 세제곱, 지수끼리 빼서 지수 일 제곱이 나온 겁니다. 똑같이 삼 엑스 나누기 사 엑스제곱을요. 이번에는 역수 곱셈으로 바꿔볼 거예요. 삼 엑스 곱하기 사 엑스 제곱분의 일. 자, 우리 친구들 똑같이 계산할 수 있죠. 요렇게 해도 약분이 될 거고요. 사분의 삼, 네, 분모에 x가 하나 남아서 사 엑스분의 삼. 친구들, 역수가 지금 나왔는데요. 육, 역수의 정확한 개념을 알고 있나요? 우리 친구들 삼의 역수를 말하라고 하면 분자 분모 거꾸로 해요. 이렇게라고 다 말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런데 역수의 정확한 개념은 어떤 수에다가 곱해서 일이 나오게끔 하는 수를 그 수의 역수라고 합니다. 방금 말한 것처럼 삼에다가도 삼분의 일을 곱해야지 일이 나오죠? 그러면 이 삼의 역수는 삼분의 일이 돼요. 그러면 이의 역수는 어떻게 되나요? 네, 이에다가 이분의 일을 곱해줘야지 결과 일이 나오죠? 그 얘기예요. 삼분의 사에다가는 네, 사분의 삼을 곱했을 때 이렇게 일, 일 약분돼서 일이 되죠. 일이 되게끔 하는 수입니다. 문자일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x의 역수는 x분의 일, 그래서 약분해서 일 나올 거고요. 그러면 이때 친구들 주의할 거, 마이너스 이의 역수는 얼마가 될까요? 분명히 일이라고 얘기했을 때는요, 양수 일이기 때문에 여기가 음의 부호가 하나 더 있어야지 일이 나오겠죠? 음수의 역수는 음수라는 것까지 기억하고 넘어갈게요. 곱해서 일이 되게 하는 수나 식, 음수의 역수는 음수다. 십육 엑스 세제곱 나누기 삼분의 사 엑스 제곱은 역수로 할 겁니다. 십육 엑스 세제곱 곱하기 이 때 삐뽀 삐뽀 지금 분자분모 구별 잘 못해서 딱 틀리기 좋은 구간이에요. 사 엑스 제곱이 분자였기 때문에 분모로 올 거고요. 네, 삼이 이때는 분자로 가겠지요. 자, 이렇게 일로 만들어 놓고 나서 하면 자, 여기 사, 사 약분됐고요. 그럼 사, 삼, 십이 계수는 결정이 되었어요. 그럼 이때 x제곱과 x세제곱 빼기 할 거죠? 그러면 엑스 일 한 개 남겠네요. 십이 엑스 거듭제곱이 있네요. 마이너스 오 에이 세제곱의 제곱 나누기 에이비 세제곱분의 일의 전체 이 제곱. 자, 이럴 때는 거듭제곱을 먼저 푼다가 일 번입니다. 그러면 분배 법칙을 이용해야 되겠죠? 플러스 이십오 에이의 여섯 제곱 나누기 a 제곱분의, 아, a 제곱 b 여섯 제곱분의 일 에이 제곱. 일 에이 제곱은 해봤자 일이니까 그대로. 자, 그 다음 역수해야 되겠죠. 이십오 에이 여섯 제곱. 선생님은 계산하기 좋게 분모 일 구별해서 써 놓을래요. 그럼 역수했을 때 어떻게 되나요? 일 에이 제곱 b 여섯 제곱. 와우, 분모가 전부 일이네요. 그럼 결국 분자끼리 계산할 건데요. 자, 계수를 결정할 거예요. 이십오 고요. 자, 합의 법칙 a 여덟 제곱 b 여섯 제곱. 네, 지수가 너무 크게 나온 것 같지만 네, 실화냐? 실화 맞습니다. 답입니다. 자, 이번에는 분수로 고치지 않고, 그러니까 역수로 고치지 않고 바로 계산해 볼게요. 일단 부호를 결정하면 네, 마이너스 될 거고요. 구 나누기 삼 계수를 결정하니까 삼이 됐고요. 자, 그럼 x끼리 빼서 엑스 일 제곱, y끼리 뺄 건데, 야, 뒤에 있는 y가 더 크면 분수로 가죠. 분모로 가죠. 와이 이 제곱 이렇게 되겠습니다. 와이 이 제곱분의 마이너스 삼 엑스. 혹시 이런 거 쓸 때 또 질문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친구들아, 이 마이너스는요, 요렇게 이 분수 전체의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이렇게 써도 상관이 없, 없어요. 사실은 정확하게는 더 좋은 모양은 요렇게 쓰는 게 좋고요. 가끔 네, 분자에 마이너스가 있어도 이 모양은 이것과 같은 의미예요. 혹시 마이너스 y제곱 분모에 이렇게 y 써도 이 셋은 사실은 같은 모양. 그런데 안정적인 모양은 네, 대표로 요렇게 있는 이 모양이 좋은 모양이긴 합니다.
나눗셈과 곱셈이 섞여 있는 식이에요. 그럼 첫 번째로 우리 친구들은 괄호를 풀 겁니다. 자, 그럼 지수 법칙에 의해서 십육 에이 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a 세제곱 될 거고요. 네, 곱, 나누기 이 에이. 네, 방금 괄호를 풀었고요. 그 다음 단계 어떻게 할까요? 이제 나눗셈을 뭘로 고쳐요? 네, 곱셈으로 고치면 되겠죠. 방법은 어떻게? 역수. 네, 여기 나누기가 곱하기 이 에이분의 일로 바뀌었네요. 와우, 벌써 정신이 없어요. 우리 친구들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첫 번째 부호를 결정할 거예요. 그럼 양수, 음수, 양수. 그럼 제, 제 부호는 마이너스가 될 거고요. 자, 계수끼리 곱하기 할 거예요. 여기 일 생략돼 있고 십육과 이분의 일의 곱이니까 네, 여기 팔로 결정이 됐고요. 그 다음 이제 a, a 제곱과 a 세제곱 합해서 a 다섯 제곱이고요. a 다섯 제곱에서 여기 일을 빼니까 a 네 제곱 되겠네요. 네, 하나 더 해보도록 할게요. 괄호를 먼저 풀어야 되겠죠? 네, 지수 법칙 사용해서 분배합니다. 구 엑스 네 제곱 와이 제곱. 자, 그 다음 각각 분배 엑스 제곱 와이 제곱. 그 다음 이를 또 분배하면요. 오, 양수로 바뀌면서 사 엑스 여섯 제곱 와이 제곱이 되었어요. 자, 그 다음 단계 지금 나누기를요. 곱셈으로 바꿀 겁니다. 구 엑스 네 제곱 와이 제곱, 여기서 중요하죠. 엑스 제곱분의 와이 제곱, 엑스 제곱 와이 제곱분의 일, 그 다음 곱하기 사 엑스 여섯 제곱 와이 제곱이 됐어요. 부호를 결정할 건데요. 다행히 양수예요. 왜 다행인지 모르겠지만. 네, 자, 사, 구, 삼십육. 그 다음에 x는요. x 십 제곱에서 이만큼 빠질 건데 지금 네, 앞에 수들이 더 큰 거니까요. x의 여덟 제곱, 그 다음에 y는요. y, y 사고요. 사에서 이를 빼서 y의 이 제곱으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왠지 이 영상 부분은 우리 친구들이 잘 안 볼 것 같은 그런 부분이에요. 사실 선생님도 그렇게 썩 좋아하는 부분이 아닌데요. 우리 친구들 공부 잘 해야 되고요. 오늘 공부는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